안녕하세요. 일대일 레슨의 정호석입니다. 이번 문제는 짤랑님께서 보내주신 문제인데요. 공이 난이도가 좀 있는 공에 가까운 것 같은데 자세히 보면은 쉽게 풀어갈 공이 있네요. 어, 빗겨치기를 이용한 원쿠션, 투쿠션, 쓰리쿠션. 두께는 이분의 일이나 이분의 일에서 좀 못 미치는 두께, 이분의 일도 가능하고 이분의 일이 좀 못 미쳐도 가능한 두께입니다. 당점은 원쿠션에서 내려가는 각도가 크기 때문에 회전량이 많아, 회전량이 많이 들어가는 관계로 맥시멈 여덟 시 당점. 힘은, 자, 내가 피니, 백, 백스윙의 동작이랑 피니시 동작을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내가 공을 겨냥한 다음에, 자, 백스윙의 동작은 작게, 피니시 동작도 작게. 자, 이 공에 대해서 주의할 점은 백스윙이 커서 작게 하려고 그러면 어려운 공이고, 백스윙이 크면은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공이 좀 어려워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최대한 백스윙을 줄이고 힘을, 최대의 힘이 십이라면은 한 이 정도 한번 쳐보겠습니다.
자, 이와 같이럼 중요한 포인트는 아주 약한 힘에서 이 공이 이루어진 것 같아요. 자, 지금 이 공이 이 초이스 이외에는 다른 초이스를 보면은 뭐 노란 공을 이용한 대회전, 노란 공을 쳐서 장단, 장에서 가는 더블 쿠션이 있는데 그 공을 치기에는 너무 확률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비껴치기를 이용한 원, 투, 쓰리의 더블 쿠션이 좋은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